안녕하세요. 오늘은 취나물 무침을 쉽고 맛있게 해볼게요. 취나물 300g 준비했습니다. 취나물은 억센 줄기 부분만 잘라냅니다. 끓는 물에 소금 2분의 1 스푼 정도 넣고 취나물을 데칩니다. 중간에 위아래 뒤집어줍니다. 저는 손으로 줄기 부분을 살짝 눌러보고 나물이 다 익었는지 확인합니다. 이때 뜨거우니 손 조심하세요. 전부 2분 30초 정도 데쳤어요. 데친 취나물을 바로 찬물에 넣고 4번 깨끗이 씻어줍니다. 나물의 물기를 꼭 짠 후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잘게 썰은 대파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국간장 2스푼 넣고 나물에 간이 배이도록 손끝에 힘을 주어 조물조물 주물러 주다가 참기름 2스푼, 깨소금 크게 1스푼 넣고 살살 주물러 섞어줍니다. 접시에 예쁘게 담고 통깨 뿌리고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로 찾아올게요.